주 오십이 시간 근무가 시행되면서 알피에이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알피에이란 사람들이 반복적으로 처리하던 업무를 소프트웨어 로봇이 알아서 처리하는 시스템을 말하는데요. 여기 차별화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RPA 구축과 컨설팅 서비스를 선보인 곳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하나하나 계산해 일일이 입력해야 했던 지겨운 엑셀 업무. 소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서 정리 같은 업무는 이제 가라. 사람이 수행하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업무를 소프트웨어로 자동화하는 솔루션이 등장했기 때문. 지금 비즈정보 플러스에서 만나보자. 디지털 혁신을 이끄는 RPA. 업무 환경에 컴퓨터와 인터넷이 처음 도입되어 업무 방식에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났던 시기를 지나 이제는 로봇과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이 거세지고 있다. 전 산업 영역에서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 비즈니스의 모든 영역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는 것. 특히 수많은 기업에서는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인 RPA 도입을 통해 업무의 디지털 혁신을 꾀하고 있다는데, 이러한 분위기 속 풍부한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RPA 구축과 컨설팅 서비스를 선보이는 기업이 있다고 해 직접 찾아가 보았다.
우리 회사는 아이티 컨설팅과 시스템 구축 및 운영에 관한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아이티 전문 기업으로 제조, 전자, 물류 등 여러 산업에 특화된 아이티 아웃소싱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기업 가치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RPA 솔루션 구축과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간의 아이티 서비스 경험과 다양한 RPA 비즈니스 노하우를 보유한 이곳. 사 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일환으로 이미 많은 기업이 도입했거나 도입을 준비하고 있는 알피에이의 구축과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한다는데,
알피에이는 robotic process automation의 약자로 소프트웨어 로봇이 사람을 대신하여 사무 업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직원들의 반복적이고 지루한 업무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업무에서 발생하는 실수를 아예 없앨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량에 따라 로봇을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으며 단순 반복 업무를 감소시킴으로써 직원들의 만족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휴먼 에러를 발생시키지 않아 업무 처리 정확도가 올라가고 업무 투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곳은 RPA 분야 글로벌 일 위 기업과의 사업 제휴를 맺어 RPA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다는데, 국내 많은 대기업에서 표준 솔루션으로 선정되어 도입 중인 솔루션이며 성능과 개발 용이성, 유지 관리 등 다양한 측면에서 우수하다고 한다.
네, 저희가 공급하는 RPA 솔루션은 사용자 친화적인 개발 도구와 이알피 연계와 로봇의 제어 등 여러 기능이 있고, 이외에도 오씨알 연계, 대규모 봇 운영 환경을 지원하고 에이아이 등 신기술 적용이 선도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감한 데이터에 대해서 글로벌 표준 보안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개발 용이성 측면에서는 레코딩 기술과 다양한 지유아이 기반의 명령어를 제공하고 오백여 개 이상의 유아이 명령을 사용해서 다양한 RPA 사례 적용 시 별도의 프로그래밍 및 스크립트 개발을 최소화해서 간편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유지관리 측면에서는 소스 가독성이 우수해 유지보수 및 재사용할 때 개발 생산성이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RPA 솔루션은 금융권에서 외환 업무나 신용등급 조회를 할 때나 제조업에서 영업이나 회계, 전표 처리를 할 때, 그리고 물류업에서 국제 운송 및 forwarding 업무를 할 때나 인사 분야에서 급여 및 연말정산을 할 때 등 다양한 곳에 도입되고 있다는데,
금융권에서 여신 등 서류심사 보는 직원들은 본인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고, 제조업에서 회계 업무를 보시는 직원은 월말이나 대규모 작업을 처리할 때 야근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알피에이를 활용해 그런 작업을 가뿐히 처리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물론 다양한 RPA 구축 경험과 레퍼런스를 확보한 이곳. 앞으로도 다양한 기업의 RPA 솔루션을 공급해 수많은 직원의 업무 효율성에 큰 도움을 주길 바란다.
조남철 대표님과 함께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현재 알피에이를 사용하는 기업이 국내에 얼마나 됩니까?
국내에는 대부분의 대기업과 금융기관이 알피에이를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서 사무 업무 분야의 혁신 수단으로 알피에이가 등장했고 주 오십이 시간 정책의 적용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알피에이를 도입할지 여부를 검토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직원들이 알피에이를 사용해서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시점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전 직원이 알피에이를 사용하는 일 인 일 로봇의 개념이 더 대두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전문적인 아이티 개발자가 아닌 일반 직원들이 직접 자신의 반복적인 업무를 없앨 수 있을 것입니다.
일 인 일 로봇이라는 개념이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요?
개인용 컴퓨터를 모든 가정의 책상 위에라는 빌 게이츠의 비전이 그 당시에는 비현실적이었지만 지금은 당연한 일이 됐습니다. 우리가 늘 사용하는 워드 프로세서나 엑셀 프로그램처럼 알피에이도 우리가 늘 가까이에 두고 사용하는 도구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저희와 사업 제휴를 맺은 RPA 일 위 기업이 얼마 전 차세대 RPA 플랫폼을 발표했는데요. 그 자리에서는 개발 경험이 전혀 없는 인사 업무 담당자가 직접 자신의 반복적인 업무를 로봇에게 시키는 것을 시연하였습니다. 알피에이와 인공지능이 결합하여 더 쉬워지고 더 똑똑해지는 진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계획 있으세요?
현재는 RPA 솔루션의 구축과 컨설팅 서비스에 주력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는 우리의 장점인 다양한 비즈니스 경험과 결합한 챗봇, 음성봇과 같은 특화 로봇과 알피에이를 접목해서 많은 기업들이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울 때 더욱 주의해야 하는 질환이 바로 손발이 차가워지는 수족냉증입니다. 이 수족냉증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반신욕을 해서 체온을 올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을 해서 열을 발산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마늘이나 부추, 계피 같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먹는 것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